용서는 행동으로 해야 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렇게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권고하고 계십니다. 어느 기차역에서 양복 바지에 와이셔츠를 입은 청년 하나가 의자에 앉아서 기차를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그 청년이 넥타이를 매지 못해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는 이것을 본 할머니 한 분이 자기 남편에게 그 청년 좀 도와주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할아버지가 청년에게 다가가서 허리를 굽혀서는 넥타이 매는 법을 가르쳐 주기 시작하는데, 지나가던 어느 분이 그 세 사람의 모습을 사진에 담았다고 합니다. 이 사진이 온라인에 퍼지자 많은 사람들이 우연하게 베푼 그 친절한 행동이 얼마나 감동적, 감동적인지 댓글을 달았다고 합니다. 예수를 믿는 성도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신 그 희생적 사랑, 그 희생적 사랑을 반영해 보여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 용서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고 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당부하신 그대로 사는 것입니다. 요한 사도는 형제나 자매를 미워하는 것은 살인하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주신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본이십니다. 이타적인 사랑은 희생을 과시해 보이는 것이 아니고요. 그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모든 사람들의 가치를 인정해 주는 것이고 매일같이 그 사람들의 필요를 우리의 필요보다 먼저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의 마음으로 관심을 갖고 남들의 필요를 돌아보면서 도울 수 있는 일을 한다면 일상의 모든 순간이 다 이타적인 삶이 됩니다. 자신의 영역 너머까지 내다보면서 편안한 일상을 떨쳐버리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면서 베풀 그때, 더구나 베풀 의미가 없는데도 베풀어 줄 때 우리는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언제 다른 사람들에게서 이타적인 사랑을 경험해 보셨나요? 이번 주에 또 여러분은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이타적으로 사랑할 수 있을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를 어디로 보내시든지 긍휼과 이타적인 사랑을 베푸는 마음으로 주위의 사람들을 돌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